새우젓 소금장수. 옛날 옛날에 마포 항부자 이야기. 마포 나루에는 소금 창고 일꾼 황덕업의 이야기가 전해온다. 그는 약값이 아까워 병든 부인마저 허무하게 하늘로 보낸 천하의 구두쇠였다. 그런 황덕업이 새우젓 장사와 고리대금업으로 악착같이 재산을 늘려가는 가운데 마을에는 몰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의인이 등장했다. 어느 날 황부자는 지나친 탐욕의 대가로 큰 벌을 받게 되었다. 이때 의인이 홀연히 나타나 황씨를 용서해달라 청하며 정체를 드러내니 그는 바로 황덕업의 딸이었다. 비로소 자신의 죄를 뉘우친 황부자는 전 재산을 들여 마을에 둑을 쌓아 홍수를 막아내고 대대로 칭송을 받았다. 이쪽이 마포종점 나들목이고요. 이쪽이 자전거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리로 올라가서 저쪽으로 건너는 게 마포대교고요. 지금 마포대교 옆에 뭐 리모델링 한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낚시 금지 구역입니다. 위반 시 과태료 50만원 부과합니다. 한강사업본부. 지금 오후 5시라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여의도고요. 저기 보이는 게 지금 마포대교고요. 이쪽에 외국 사람 같은데요. 미국 사람인가 러시아 사람인가 모르겠네.
여기가 낚시금지라고 해놨죠. 저기까지인가 봅니다. 여기 앞에 쪽 빌딩이 신축하는 빌딩이고요. 저기 63빌딩. 63빌딩이 86년에 완공했나? 1960, 1980, 86년? 1986년경에 만들었 걸로 알고 있습니다.